여러분, 제가 알려드리는 이 비법을 쓰면 하루 만에 눈가 주름이 옅어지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믿으시겠어요? 아침에 세수만 했을 뿐인데 마치 로션을 듬뿍 바른 것처럼 피부에 자연스러운 광채가 돌고 하루 종일 촉촉함이 유지되는 비법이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사실 이건 제가 병원에서도 특별한 분들에게만 살짝 알려드리던 방법입니다. 곧 자세히 공개할 테니 끝까지 지켜보세요. 저는 김정수, 칠십삼 세입니다. 강남에서 사십 년 동안 피부과를 운영하며 수많은 분들의 피부를 지켜봤습니다. 그런데요, 어제 동창회에 나갔다가 정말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저를 보자마자 눈이 동그래지더니, 야, 정숙아, 혹시 콜라텍 다니니? 얼굴이 탱탱한 게 남다른데. 그래서 제가 아니, 콜라텍 대신 닭발을 먹는다고 했더니 다들 깔깔 웃더라고요. 하지만 그날 옆에 있던 친구가 제게 가슴 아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요즘 거울만 봐도 속상해. 얼마 전 손주 칠순 잔치 가족 사진을 찍는데 나도 모르게 자꾸만 뒤로 숨게 되더라. 예쁜 손주 옆에 늙고 초라한 내가 서 있는 것 같았어. 저는 그 친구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죠. 아무것도 안 했어. 레이저도 주사도 고가 화장품도 그냥 집에 있는 걸로 세수했을 뿐이야. 믿으시겠어요? 친구들 얼굴에는 물음표가 가득 떴습니다. 세수만 했다고 믿기 어렵다는 듯 수군거렸죠. 하지만 그 안에는 제가 사십 년 동안 꽁꽁 숨겨왔던 피부 관리의 핵심 세 가지 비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세 가지를 하나씩 모두 풀어드릴 텐데요. 마지막 세 번째 비법은 많은 분들이 피부 나이가 되돌아갔다고 놀라는 진짜 핵심입니다. 꼭 끝까지 지켜보세요. 자, 여기서 잠깐. 혹시 지금 여러분도 에이, 그게 말이 되나? 하고 생각하시죠? 제 친구들처럼요. 저도 여러분 마음 알아요. 그런데 정말입니다. 그 안에는 제가 은퇴 후 발견한 특별한 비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화장품 값 월 이십만 원은 아끼실 거예요. 무엇보다 아침마다 거울 보는 게 즐거워지실 겁니다.
혹시 이미 도움되신다면 잠깐 엄지손가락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무료니까 눌러두시면 더 좋은 정보 계속 드릴게요. 여러분은 하루에 세안을 몇 번 하시나요? 아침 저녁으로 뽀득뽀득 두 번 하시는 분은 기, 아침에만 쓱싹 한 번 하시는 분은 일. 이렇게 숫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습관에 맞는 특별한 팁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비법부터 시작할게요. 총 세 가지인데 특히 마지막 것은 많은 분들이 피부 나이가 되돌아갔다고 놀라는 진짜 핵심입니다. 동창회 대화, 우리가 몰랐던 진실. 어제 친구들이 모여서 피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아침 저녁으로 뽀득뽀득 세안해. 거품 팍팍 내서 일 분은 문질러야 깨끗하지. 에이, 그것도 부족해. 나는 클렌징 오일로 먼저 닦고 폼 클렌징으로 또 닦아. 선크림 잔여물 남으면 기미 된다더라. 맞아, 우리 나이엔 각질 제거도 중요해. 나는 일주일에 두 번은 스크럽제 쓰는데 확실히 피부가 맑아지더라. 그래, 나는 매주 때밀이 수건으로 살살 밀어. 묵은 각질 벗겨야 화장품도 잘 먹지. 다들 자기 방법이 최고라고 자랑하더라고요. 제가 듣다 못해 한마디 했습니다. 얘들아, 그렇게 하니까 피부가 오히려 십 년 더 빨리 늙는 거야. 뭐, 깨끗이 씻는 게 왜 나빠? 그럼 너는 어떻게 하는데? 우리 피부는 마치 비닐봉지 같아요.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스크래치 나고 구멍이 생기죠. 맨손으로 설거지하다 손에 습진 생기는 거 아시죠? 얼굴도 똑같습니다. 이건 피부의 천연 보호막인 산성막을 벗겨내는 행동이에요. 이 산성막이 벗겨지면 피부는 세균에 더 취약해지고 수분을 잃어버리게 되죠. 클렌징 오일 이중 세안의 배신, 왜 피부가 늙을까? 많은 분들이 화장은 꼼꼼하게 지워야 한다는 생각에 클렌징 오일을 매일 사용하고 그 뒤에 또다시 폼 클렌징으로 뽀득뽀득 씻어냅니다. 우리 몸의 얼굴 피부는 마치 잘 가꾼 정원과 같습니다. 그 위에는 병균과 싸우고 수분을 지켜주는 얇은 보호막이 덮여 있죠. 그런데 클렌징 오일로 매일같이 이중 세안을 하는 것은 정원을 보호하는 울타리를 매일같이 뿌리째 뽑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피부 보호막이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피부가 사막처럼 바싹 마릅니다.
피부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천연 보습 인자와 기름막이 사라지면서 아무리 비싼 크림을 발라도 속부터 당기는 느낌이 들고, 세수 후에는 마치 가뭄이 든 논바닥처럼 쩍쩍 갈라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둘째, 피부가 자꾸만 뒤집어집니다. 우리 피부 위에는 나쁜 균과 싸우는 유익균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한 세정력으로 이 유익균까지 모두 씻어내면 피부는 외부의 나쁜 자극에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작은 먼지나 미세한 바람에도 얼굴이 붉어지고 갑자기 좁쌀 같은 트러블이 올라와 이유 없이 가렵기까지 하는 거죠. 셋째, 주름이 더 빨리 깊어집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지면 탄력을 잃게 됩니다. 탱탱했던 포도가 수분이 빠져 쭈글쭈글한 건포도가 되는 것처럼 우리 피부도 급격히 탄력을 잃어 잔주름이 깊은 주름이 되고 없던 주름도 생겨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클렌징 오일이 왜 피부의 배신자인지 아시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장에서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못한 이야기와 피부의 진짜 친구 꿀 세안. 진료실에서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비싼 크림 뭐 쓰세요? 하지만 진실은 화장품이 아니라 세안 방법에 있습니다. 피부과 수익의 칠십 퍼센트는 시술고가 화장품 관리 프로그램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은퇴 후 삼 년간 환자분들을 추적해보니 고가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 사이에 피부 상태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피부 전문의들도 말합니다. 피부 좋아지는 팔십 퍼센트는 생활습관이 결정한다. 아무리 병원 자주 가도 한 달에 열두 번이지만 세안은 하루 두 번, 한 달 예순 번이잖아요. 결국 매일 하는 사소한 습관이 피부를 좌우합니다. 주방 속에 생각보다 대단한 천연 보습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꿀입니다. 오 년 전 팔십 대 할머니 환자분이 오셨는데 피부가 육십 대처럼 좋으신 거예요. 할머니, 비결이 뭐예요? 했더니 사십 년째 꿀로 세수해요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에이 설마 했죠. 그런데 과학적으로 파헤쳐보니 대박이었습니다. 꿀은 자기 무게의 스무 배 이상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천연 보습제예요. 피부에 바르면 마치 사막에 단비가 내리듯 수분이 촉촉하게 스며듭니다.
게다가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노화를 늦춰주는 강력한 항산화제이기도 합니다. 병원에서 파는 항산화 크림이 얼마인지 아세요? 십만 원짜리 크림보다 꿀 한 스푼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꿀 세안 방법과 놀라운 변화. 꿀 세안 너무 간단해서 놀라실 겁니다. 딱 삼 분이면 돼요. 미온수로 얼굴을 살짝 적십니다. 뜨거운 물은 절대 금지, 미지근한 물이에요. 손바닥에 꿀을 콩알만큼 덜어 얇게 펴 바릅니다. 양이 많다고 효과가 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끈적이기만 하죠. 숟가락 끝에 살짝 묻은 정도면 충분합니다. 양치하는 동안 삼 분 이상 기다립니다. 꿀이 피부에 스며들 시간을 주는 거예요. 이때 욕실이 따뜻하면 더 좋습니다. 미온수로 끼얹듯이 부드럽게 헹굽니다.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손으로 물만 떠서 얼굴에 끼얹어요. 열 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 이게 끝이에요. 네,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화장품 회사는 이런 거 절대 안 알려줘요. 돈이 안 되니까요. 삼 주 후에 놀라운 변화. 이 간단한 방법만 삼 주 꾸준히 하시면 놀라운 변화가 옵니다. 일 주차 어, 세수하고 얼굴이 안 당기네. 첫 며칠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면 세수 후 당기는 느낌이 확 줄어듭니다. 이 주차 거울 보니 피부가 촉촉해 보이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번들거리지 않고 촉촉해요. 특히 코 옆, 눈가가 편안해집니다. 삼 주차 피부가 진짜 부드러워졌네. 손으로 만져보면 확실히 달라요. 매끈매끈, 무엇보다 화장이 잘 먹어요. 하지만 진짜 기적은 지금부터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사십 년 피부과 의사인 저도 놀랐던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진짜 핵심 비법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비법, 코코넛 오일 올인원 클렌즈. 여러분, 이제 저녁입니다. 온종일 쌓인 화장과 선크림, 그리고 노폐물을 깨끗하게 지우면서 동시에 주름까지 관리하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비법 코코넛 오일 올인원 클렌즈. 여러분, 코코넛 오일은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열대지방에서는 생명의 나무라 불릴 만큼 오래전부터 약처럼 사용해왔죠. 제게 이 방법을 알려주신 환자분도 이건 피부의 만병통치약이라고 하셨어요. 과학적으로 보면 코코넛 오일에는 모유에 들어있는 라우르산이 풍부해요. 이 라우르산은 마치 피부의 든든한 경호원과 같습니다. 피부에 해로운 세균을 물리쳐 트러블을 막아주고 보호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죠. 또한 강력한 항산화 방패와 같은 비타민 E가 가득 들어있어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덕분에 아무리 건조한 차 안에서 히터를 틀어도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사라졌어요. 사용법 지금 잘 들어두세요. 손 깨끗이 씻기 당연하죠. 더러운 손으로 얼굴을 만지는 것은 피부에 독을 바르는 것과 같습니다. 코코넛 오일 덜기 숟가락으로 적당히 조금. 처음엔 적게, 나중엔 양 조절하세요. 손바닥에서 녹이기. 양손 비비면 삼 초 만에 녹아요. 코코넛 오일이 액체로 변하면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 얼굴에 마사지. 이마, 볼, 코, 턱 순서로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이때 손에 힘을 주지 말고 화장이 녹아내리는 것을 느끼면서 살살 문질러 주세요. 화장이 녹는 걸 확인. 어머, 파운데이션이 우유처럼 녹네. 맞아요. 그게 정상입니다. 티슈나 화장솜으로 닦아내기. 문지르지 마세요. 한 번만 스치듯이 가볍게 닦아내기. 미지근한 물로 헹구기. 찬물에 no, 뜨거운 물에 no, 미지근한 물이 최고예요. 열 번 정도 끼얹어 주세요. 이 차 세안 선택사항. 코코넛 오일이 피부에 남아있을까 걱정되거나 평소 지성복합성 피부라면 순한 약산성 세안제나 비누를 이용해 거, 손으로 거품을 충분히 낸 부드럽게 씻어내세요. 이렇게 하면 유분 잔여물까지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코넛 오일은 얼굴에만 쓰는 게 아닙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피부결을 매끈하게 정돈하고 온몸에 광채를 더하는 스페셜 루틴이 이어집니다. 코코넛 오일, 얼굴을 넘어 온몸의 주름을 지우다. 여러분, 코코넛 오일은 단순히 화장을 지우는 데만 쓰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 비법을 알려드린 환자분들께 코코넛 오일은 얼굴부터 발끝까지 쓰는 만능 보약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일 점 천연 아이크림. 눈과 피부는 얼굴에서 가장 얇고 피지선이 적어 가장 먼저 노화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비싼 아이크림 대신 자기 전 약지 손가락에 오일을 녹인 후 코코넛 오일 한 방울을 묻혀 눈가에 톡톡 두드려주세요. 문지르지 말고 가볍게 두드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점 목주름 지우개. 나이를 속일 수 없는 곳이 바로 목이죠. 코코넛 오일을 손바닥에 펴서 쇄골에서 턱 방향으로 쓸어 올리듯 마사지하면 깊게 팬 주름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점 팔자주름 관리. 팔자주름이 깊어지는 것을 막으려면 코코넛 오일을 손가락에 묻혀 입꼬리에서 코 옆으로 부드럽게 올려주세요. 매일 밤 삼 분씩 꾸준히 마사지하면 주름을 옅게 만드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 점 꿀광 바디케어. 건조한 팔꿈치, 무릎, 발 뒤꿈치에도 코코넛 오일을 발라보세요. 샤워 후 물기가 약간 남아있을 때 코코넛 오일을 몸에 발라주면 피부가 놀라울 정도로 부드러워집니다. 오 점 끈적임 없는 꿀피부 비법. 혹시 끈적임이 싫으시다면 알로에겔과 섞어보세요. 산뜻하게 흡수되면서도 온몸에 보습막을 씌워준답니다. 며칠 여행 갈 때도 이 작은 병에 담아 꼭 챙겨가죠. 하지만 진짜 기미가 옅어지는 광채 피부의 비밀은 지금부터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비법입니다. 바로 식초 세안입니다. 식초로 세수한다고 피부가 상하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과학적으로 파고들수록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우리 피부는 약산성일 때 가장 건강하고 활력이 넘칩니다. 그런데 세안 후에는 알칼리성으로 변해 쉽게 건조해지고 예민해지죠. 식초는 바로 이 무너진 산성 균형을 되찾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더 나아가 식초는 천연 각질 제거제 역할도 합니다. 사과 식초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과 젖산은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각질 제거 시술처럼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냅니다. 그래서 세안 후에도 피부가 매끈하고 화장이 잘 먹게 되는 거죠. 비법 저녁 식초 세안. 미온수 삼 밀리리터 식초 일 스푼 세숫대야에 미지근한 물을 담고 식초를 딱 한 스푼만 넣어줍니다. 식초를 너무 많이 넣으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얼굴에 십 초에서 삼 분간 끼얹기 식초물로 부드럽게 헹궈냅니다. 수건으로 톡톡 닦기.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만 톡톡 두드려 닦아줍니다. 식초 세안 삼 주 후의 기적. 이 간단한 방법만 꾸준히 하시면 다음과 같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일 주차 세수 후 얼굴 당김이 사라졌네. 피부의 산성 균형이 맞춰지면서 건조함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이 주차 피부가 매끈하고 부드러워졌어. 묵은 각질이 부드럽게 정돈되어 화장이 잘 받는 피부로 변합니다. 삼 주차 기미가 옅어지고 얼굴에서 광이 나네. 식초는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피부결을 정돈하여 자연광을 반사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로 인해 피부톤이 맑아져 기미가 옅어 보이고 로션을 안 발라도 얼굴이 빛나 보이는 거죠. 지금까지 알려드린 꿀, 코코넛 오일, 그리고 식초 세안의 세 가지 비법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마지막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 네 가지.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모든 비법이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피부과 의사로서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습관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만 고쳐도 피부 나이 오 년은 되돌릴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 세안. 뜨거운 물은 피부의 천연 기름막을 파괴하고 모세혈관을 확장시켜 얼굴에 실핏줄이 드러나게 만듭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피부를 더욱 건조하게 만드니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세요. 세안제 과다 사용. 하루 종일 외출하지 않았다면 아침 세안에는 세안제를 쓰지 않고 미온수로만 가볍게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제를 너무 자주 쓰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건조하고 예민해지기 쉽습니다. 과도한 각질 제거. 뽀득뽀득하게 닦아야 깨끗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스크럽제 같은 물리적 각질 제거제를 매일 사용하면 피부가 얇아지고 예민해집니다. 각질은 피부의 보호막이니 자극적인 방법 대신 식초 세안처럼 부드럽게 각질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미 문지르기. 기미를 없애겠다고 그 부위를 강하게 문지르거나 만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찰은 오히려 기미를 진하게 만들고 번지게 할 수 있습니다. 기미는 피부 속 멜라닌 색소 문제이므로 문지르지 말고 꿀 세안이나 식초 세안으로 피부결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몸속 비법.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비법은 바로 피부 보약 삼총사입니다. 원장님, 피부는 바르는 것 아닌가요? 먹는 걸로 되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밭에 씨앗을 뿌려도 땅이 척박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듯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우리 몸속 영양이 부족하면 피부가 좋아지지 않습니다. 진짜 동안은 겉이 아니라 속부터 관리해야 하거든요. 의학적으로 보면 피부가 건조하고 탄력이 없는 것은 폐와도 관련이 깊습니다. 폐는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는데 폐 기능이 약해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피부까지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지 못합니다. 폐를 건강하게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 피부가 자연스럽게 윤기나고 탄력을 되찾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피부를 오장육부의 거울이라고 봅니다. 피부에 나타나는 문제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속 장기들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는 폐가 주관한다고 보는데 폐가 건강해야 피부가 윤택하고 촉촉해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잃어버린 피부 탄력을 되찾아줄 피부 보약 삼총사를 소개합니다. 닭발 닭발의 피부를 지탱하는 기둥인 콜라겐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있다는 건 다들 아시죠? 마치 무너진 피부 기둥을 다시 세우는 피부 건축 자재와도 같습니다. 또한 한의학적으로 닭고기는 기혈을 보충하고 허약한 몸을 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야식 대신 피부 보약이라고 생각하고 닭발을 즐겨보세요. 보쌈과 수육. 닭발이 콜라겐의 보고라면 보쌈과 수육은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의 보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 우리 피부 역시 단백질로 이루어진 가장 큰 장기입니다. 근육은 물론 피부 세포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보쌈 한 점. 한의학에서도 수육은 피부와 몸을 보하는 음식으로 봅니다. 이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는 말 대신 보쌈은 오늘부터라고 바꾸세요. 등푸른 생선. 마지막 피부 보약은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삼치 같은 생선에 풍부한 오메가은 삼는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오메가은 삼는 피부 속 염증을 잡아주는 소방관과 같습니다. 피부가 자주 붉어지거나 가려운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이죠. 또한 피부의 수분 증발을 막아 촉촉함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기미와 피부를 위한 특별한 음식 and 숙면의 비법. 여러분, 기미가 옅어지는 광채 피부의 비밀은 바르는 것뿐만 아니라 먹는 것에도 있습니다. 기미는 피부 속 멜라닌 색소 문제이지만 몸속에서부터 관리하면 충분히 옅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씨입니다. 귤, 딸기, 키위, 피망, 브로콜리 같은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면 피부가 맑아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 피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는 기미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 토마토, 견과류와 같은 음식들을 간식으로 챙겨 드세요. 이 음식들은 마치 피부 속에서 빛을 켜주는 것과 같죠. 폐를 튼튼하게 하는 흰색 음식 한의학적 관점. 한의학적으로 피부는 폐가 주관한다고 말씀드렸죠. 폐가 건강해야 피부가 윤택해집니다. 폐를 튼튼하게 하는 흰색 음식인 무, 배, 도라지, 마늘 등을 챙겨 드세요. 기침이나 가래가 잦은 분들에게도 좋은 음식이며 피부가 겉에서부터 촉촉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사 점 동안을 만드는 최고의 보약, 숙면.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보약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잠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피부 재생을 돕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피부 세포가 활발하게 재생됩니다. 반대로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피부가 푸석해지고 칙칙해지죠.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바르는 관리와 먹는 관리, 그리고 숙면까지 함께 시작해 보세요. 피부는 물론 건강까지 잡을 수 있는 일석삼조의 비법이 될 겁니다. 특별한 주의사항, 이럴 땐 잠시 멈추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비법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효과적이지만 모든 사람의 피부는 다 다릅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잠시 비법을 멈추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피부가 따갑거나 붉어진다면, 특히 식초 세안이나 꿀 세안을 처음 하실 때 피부가 따갑거나 붉게 변하는 등 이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피부가 새로운 성분에 적응하는 과정일 수 있지만 만약 증상이 며칠간 지속된다면 잠시 멈추고 물로만 세안해 주세요. 너무 과하게 욕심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평소 민감성 피부라면 평소에도 작은 자극에 피부가 쉽게 붉어지거나 가려운 민감성 피부라면 이 모든 비법을 한꺼번에 시도하기보다 한 가지씩 일주일 간격으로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첫 일주일은 꿀 세안만 시도하고 괜찮으면 다음 일주일은 코코넛 오일 클렌징을 추가하는 식으로요. 비법에 대한 과한 집착은 금물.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비법들을 피부 관리를 위한 즐거운 습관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피부가 좋아질까 하는 마음에 너무 자주, 너무 과하게 시도하면 오히려 피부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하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시도하는 것이 진짜 동안의 비법입니다. 결론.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꿀, 코코넛 오일, 그리고 식초 세안의 세 가지 비법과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 네 가지, 그리고 몸속을 채우는 피부 보약 삼총사까지 이 모든 것만 지키셔도 비싼 화장품과 시술 없이도 충분히 젊어질 수 있습니다. 피부 관리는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꿀을 바르고 밤마다 코코넛 오일로 마사지하는 그 시간은 오늘 하루도 곱게 살아내자고 스스로와 약속하는 시간입니다. 또한 나는 이대로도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하다고 스스로를 다독여주는 신성한 의식과 같습니다. 비싼 화장품과 시술이 당신의 인생을 바꿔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것은 바로 이 작은 습관과 꾸준함, 그리고 나 자신을 아끼는 그 따뜻한 마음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에 어떤 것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꿀세안, 코코넛 오일, 식초 세안 중 하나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주제를 들고 오겠습니다. 댓글로 다음 영상 주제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보고 준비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